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오전 11시부터 롯데브랜드 엑스포 in Europe opening ceremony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서는 자리에서 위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서 휴대폰은 잠시 꺼두시거나 매너 모드로 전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롯데브랜드 엑스포 in Europe opening ceremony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사회를 맡게 된 김지호.
양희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한국과 프랑스의 귀빈분들을 모시고 이런 뜻깊은 자리에 함께하게 되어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롯데브랜드 엑스포는 2016년부터 올해로 20회를 맞은 국내 중소기업의 해외 판로 진출 지원을 위하여 먼저 주 프랑스 대사관 문승현 대사님의 환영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B2B 수출 상담 전반을 담당해주신 코트라 소비재 바이오실 김종현 실장님의 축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장님께서는 중앙 연단으로 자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 정말 감사드립니다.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